네, 칠월 십사일 텃밭은 요로케 강덕입니다. 네, 드디어 오늘 수박을 이제 첫 수확을 해가지고 맛을 한번 보려고 해요. 뭐 사실 첫 수확은 아니고요. 첫 수확은 어저께 두 개를 해서 동생들한테 보냈고, 어, 어저께 딴 거 중에는 뭐 크기는 크지, 그, 얘만 하지는 않지만 제일 먼저 익은 애들이라서 그걸로 따서 보냈고, 현재 요거는 이제 어, 유월 십사일 날 착과가 여기 보면은 제가 기록을 해놨는데 유월 십사일 날 착과가 됐기 때문에 예, 오늘이 딱 한 달이 이제 지나는 시점인데, 이 망고 수박이나 뭐 복수박 그리고 뭐 애플 수박 같은 거는 삼십 일이 넘어가면 수확을 해도 크게 지장이 없어 가지고 수확을 해보려고 해요. 요게 지금 어, 위에 솜털이 거의 다 벗겨졌고, 여기 보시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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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잎이 이렇게 말라 들어갔고, 그리고 넝쿨순이 넝쿨순이 여기 있는데 여기 바짝 이렇게 새까맣게 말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리고 소리도 이렇게 두드려 봤을 적에 이렇게 청한 소리가 나면 수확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요걸 수확을 해서 이따가 가져가 가지고 저울에 한번 재어보고, 그리고 어, 오늘 맛있게 먹는 모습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요걸 첫 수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이제 꼭지를 딱 이렇게 자르고 한번 수확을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커요. 어저께 동생들한테 보낸 거는 좀 작았는데, 그래도 뭐 그게 제일 많이 익은 거라서 그걸 보냈는데, 요거는 지금 제가 육안으로 딱 봐도 한 오 킬로그램 정도는 충분히 나가 보여요. 그래서 첫 수확을 했고, 어, 여기, 어, 참외도 아직 완전히 완숙이 되려면 한 이, 삼 일은 더 있어야 되겠지만, 어, 그 중에서 어, 가장 익어 보이는 애로 한 두어 개만 따가지고 오늘 맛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수박은 여기다 내려놓고 이따가 집에 가서 얘네들을 먹는 모습을 저울을 재가지고 몇 킬로인지 확인하고 먹는 모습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 공룡알처럼 생긴 망고 수박을 집에 가져와 가지고 무게를 재봤어요. 육 킬로그램 반입니다. 육 킬로그램 반. 망고 수박 이렇게 크게 튼실하게 잘 달려가지고 우리 고양이도 지금 신기한 듯 와가지고 구경을 하고 있어요. 이따가 요거를 이제 냉장고 속에 넣어놨다가 좀 시원하게 만들어서 먹는 모습까지 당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따온 이 망고 수박을 이제 한번 쪼개서 시식을 좀 해보려고 해요. 아까 키로수는 재봤고 지금 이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시원하게 만들어서 이제 한번 쪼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수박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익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는 과정입니다. 와, 뭐 역시 예상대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익었고요. 어, 좀 특이하게 제가 이거 수박을 이 망고 수박이랑 일반 원형 수박, 통, 통큰 수박 같이 심었더니 수정이 좀 약간 그렇게 됐나 봐요. 중간에가 불구스름한 색을, 색깔을 띠거든요. 원래 이 망고 수박만 심었다면 완전히 샛노란 색깔이 나왔을 텐데 약간 붉은색을 띠고 있어요. 맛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맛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살짝 잘라가지고 일단 저만 맛을 봐서 죄송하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당도는 막 끝내주네요. 옆에 저희 배우자도 있는데 한번 시식을 하게끔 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반은 이제 잘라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반은 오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수박을 예, 따실 때는 그 날짜를 좀 미리 좀 기록을 해놓고 따는 게 좋고요. 제가 요 수박은 어, 씨앗을 제가 이렇게 채취를 해놨다가 씨앗을 직파로 해가지고 심었던 수박이고요. 모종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씨앗 직파로 해서 심어도 충분히 잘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 그리고 제 영상을 보면은 두둑 만드는 과정, 그 씨앗을 파종하는 과정이 다 있으니까요. 참고 자료로 한번 활용해 보시기를 권장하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